사람들이 하나님을 잊고 서로 미워하며 악한 길로만 걸어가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고 크게 슬퍼하셨습니다. 내가 만든 이 땅과 사람들을 이대로 둘 수 없구나. 모든 것을 끝내고 새롭게 시작해야겠다. 하지만 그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로운 사람, 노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계획하셨습니다. 노아야, 나는 너와 네 가족을 구원하고자 한다. 너는 잣나무로 거대한 방주를 만들어라. 내가 알려주는 규격대로 방을 나누고 안과 밖을 역청으로 칠하여라. 사람들은 비 한 방울 오지 않는 맑은 날에 거대한 배를 만드는 노아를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종류의 짐승들을 암수 한 쌍씩 노아에게 보내셨습니다. 사자도, 코끼리도, 작은 새들도 모두 질서정연하게 방주로 향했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선택된 동물들이 방주에 오르자 하나님의 손으로 방주의 문이 닫혔습니다. 이윽고 하늘의 창문이 열리고 땅의 깊은 샘들이 터져나오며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쏟아졌습니다. 온 세상은 거대한 물에 잠겼고 가장 높은 산봉우리마저 사라졌습니다. 방주 밖의 모든 생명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노아와 그와 함께한 모든 생명은 방주 안에서 안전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물이 빠지고 방주는 아라랏 산에 머물렀습니다. 노아는 까마귀와 비둘기를 날려보내 땅이 마른 것을 확인한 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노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내가 너희와 이 약속의 증표로 구름 속에 무지개를 둘 것이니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나의 약속을 기억하여라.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그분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